느낌적인 느낌. 여러분 안녕하세요. 느끼는 리포터입니다.
혁신적인 혁신입니다.
봄이 우리와 밀당하고 있는 요즘 꽃들은 예쁘게만 피었는데요.
이번 주 날씨는 과연 어떨까요? 지금 바로 보시죠.
지금 바로 보시죠. 중1 꿈쟁이들 전도여행은 잘 다녀오셨죠? 4월 9일 오늘 드디어 중1 꿈쟁이들이 정규 수업을 시작하고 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4월 12일부터 13일까지 중2 꿈쟁이들이 체험학습을 다녀온다고 하네요. 아, 부럽다.
부럽다.
에버랜드에서 제 목까지 타고 오세요. 영상 씌워오는 것도 잊지 마세요.
4월 14일 드림적정기술연구소에 현판식이 있다고 합니다. 선문택 교수님 중심으로 메이커 스페이스를 만드는 드림적정기술연구소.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4월 14일 꿈이름과 존대어의 날입니다. 이날은 특별히 수업 대신에 꿈이름 존대어와 친해지는 시간을 가진답니다. 이름아 태어아, 우리 많이 많이 친해지자. 여러분도 꿈이름 존대어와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기를 바래요.
이번 주는 대체로 흐릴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아름다운 벚꽃이 만개한다면 하루하루가 행복할 것 같네요. 그럼 이번 주도 화이팅! 지금까지 느끼는
혁신이었습니다.